우리가 살면서 다 모든 게 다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없잖아요. 특별히 사람들하고 모양 저 모양 관계를 가지면서 살다 보면 마음에 안 드는 것뿐만 아니라 마음에 안 드는 것 그 이상으로 미워하고 또 심지어는 등을 돌리면서 꼴도 보기 싫은, 그렇게 해서 아예 안면 몰수하는 경우도 종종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게 뭐냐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야 되는데, 그 하나님 백성답게 사는 것 중에 가장 핵심이 바로 사랑이거든요. 힘들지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저 사람에 대해서 불평불만이 있는 것이 성장을 하게 되면 미움으로 커지게 되고, 그 미움이 자라게 돼서 이제 원수까지 맺게 됩니다. 결국은요, 이게 그 사람을 향해서 미움의 화살을 날린다고 그 사람이 해를 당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화살이 나에게로 돌아와요. 그러니까 내가 저 사람을 향해서 자꾸 속에서 꿍한 마음, 원수 같은 마음이 씩씩거리면서 저 사람은 안 돼, 부정적인 마음, 저 사람을 그냥 저렇게 내버려두면 안 되겠다, 어떻게 해서든지 처분해야 되겠다. 여러분, 밥 먹고 시간 남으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내 믿음 지키기가 얼마나 지금 급박해요. 자기 믿음은 자기가 제대로 지키지 못하면서 왜 남의 믿음 이래라 저래라 간섭하냐고. 자기 믿음도 지켜야죠. 그러니까 항상 나를 돌아보는 기회로 삼으라는 거예요. 내가 저 사람이 저렇게 하는 게 내가 그런 생각이 들고 눈에 띈다는 것은 나에게도 그런 모습이 지금 있고 그것이 해결이 안 됐다는 증거거든요. 그럼 기도하면서 내가 고쳐나가야 돼. 나는 저 사람처럼 같은 게 또 있으니까 내가 회개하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저 그냥 어떻게든 잡아먹으려고. 제발 좀 그러지 마세요. 다른 교회는 그렇다 치더라도 우리 교인만큼은 그러지 마세요. 이건 그 사람을 위한 게 아니라 나를 위한 거예요. 내가 그렇게 해야 몸도 가벼워지고 평안해지고, 항상 원수 맺고 씩씩거리면서 속에서 꿍하고 다니면요, 여러분 심장병 걸립니다. 그게 다 스트레스로 오는 거잖아요. 아침에 그 무슨 프로그램 잠깐 봤는데 건강 상담하는 건데, 대부분의 그 암이 어디서 옵니까? 라고 질문을 했더니 어떤 사람은 스트레스요. 스트레스가 맞거든요. 그러니까 또 어떤 사람은 식단 관리 잘못했다라고 하는데, 모든 병의 출발은 스트레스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안 받을 수는 없어요.
다 저도 받고 여러분도 다 받고 받아요. 중요한 건 그 스트레스를 내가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걸 풀기 위해서 그냥 가서 땀 흘리며 운동하기도 하고 술로 해결하기도 하고 또 어디 막 놀러 가기도 하고 그런 걸로 풀잖아요. 여러분, 그게 풀려요? 그 일이 끝나면, 운동 끝나면 또다시 속에서 그냥 꿍한 마음이 생기죠. 여행 갔다 오면 그때는 좋을지 몰라도 갔다 오면 똑같아요. 술 먹는다고 이게 잊어버려져요? 안 되거든요. 세상 사람도 그걸 몰라요. 너무나 안타까운 거죠. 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백성은 알잖아요, 방법을. 여러분, 예수님이 좋은 게 뭐예요? 그런 여러분 속마음을 다 털어놓으라고 예수님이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걸 받아가지고 성령님이 우리 하나님께 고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이 지금 상태가 이래요. 하나님 들으셨죠? 해결해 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장 친한 친구에게 막 그냥 속마음을 다 털어놓아서 이해해요. 그러나 그것이 풀립니까? 그 친구가 그거를 해결해 줍니까? 절대 못하거든요. 그냥 하소연하는 거는 당신 아의 답답한 말 잠시 그냥 풀려고 하는 그것밖에 없어요. 진정한 근본 원인을 해결하는 게 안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가장 모든 문제는 나로부터 시작되고 그 문제를 해결하려면 가장 기본적인 게 용서밖에 없어요. 용서하면 여러분 어지간한 문제, 내가 생각해 한 90% 이상 될 거예요. 다 해결됩니다. 물질이요? 물질 해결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물질을 얻지 못하는 대신 여러분의 마음의 평안은 없습니다. 그 물질은 여러분 어디 가서 그 평안을 돈 주고 살 거예요. 은행 가서도 못 사요. 하나로마트 가도 못 사요. 그거는 하나님이 만이 주시는 거기 때문에 용서하세요. 용서하시고 속에 꿍한 마음을 다 풀어내세요. 그러려면 여러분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불평불만부터 없애야 돼요. 그것이 자라면 그것이 이제 속에 쌓이고 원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주님 가까이 오실 때 됐는데, 여러분 그게 바로 뭐냐면 여러분이 내 믿음이 여기까지 왔다라고 본인들이 보여주는 거예요. 나 믿음 좋아. 아, 저 사람 믿음 정말 대단해 라고 얘기를 안 해도 여러분들이 믿음이 그대로 나타나는 거예요. 저 사람을 아끼고 용서, 아, 저 사람 믿음이 여기 이만큼이구나. 그렇게 못하고 그냥 꿍얼꿍얼대고 불평불만하면 저 사람 아직 믿음이 여기까지밖에 못 왔구나 라고 판단하는 거 본인 스스로 그렇게 가는 거예요. 남들이 얘기를 안 해도. 그래서 기왕이면 다른 교인들은 그렇다 치고 우리 연무대 교인만큼은 여러분 믿음이 더 깊어지고 다 사랑해질 수 있는 그런 교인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믿음은 생활입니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만드실 때에 영혼 육으로 만들으셨어요. 그래서 혼은 마음을 뜻하는데요, 이 육체는요 스스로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마음의 지배를 받습니다.
그 마음도요, 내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죠. 여러분 다 공감하실 거예요. 그 마음은 영의 지배를 받습니다. 근데 이 영에는 두 개의 영이 있어요. 하나님의 영, 사탄의 영, 악한 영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영의 지배를 받고 다스림을 받으면 내 마음이 선한 마음을 갖게 돼 있어요. 그리고 그 마음이 연결돼서 내가 선한 행동을 하게 되고 선한 열매를 맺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돌아보세요. 내가 선한 마음을 갖고 있는지 선한 열매를 맺고 있는지 잘 보세요. 반대로 내가 악한 영, 사탄의 영의 지배를 받았다라고 하면 내 마음이 항상 악합니다. 생각하는 것 자체가 악해요. 어떻게 해서든 저 사람을 넘어뜨리려고 하고, 어떻게 해서든 저 사람을 못되게 만들려고 하고, 저 사람을 밟고 올라서야 한다는 생각, 그 생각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행동이 항상 생각이 악하니까 행동도 악하게 될 수밖에 없죠. 그러면 악한 열매를 맺는 거예요. 분명히 여러분 성경은 진리라고 여러분 다 믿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성경에는 뭐라고 하냐면 심은 대로 거둔다고 그랬어요. 너희가 무엇으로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둔다. 그러니까 내가 악한 열매를 지금 계속 걷고 있다, 맺고 있다라고 하면 그냥 내 안에 아직도 악한 마음, 악한 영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종합해 보면요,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는 것으로 나타난다라고 하는 이야기죠. 여러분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그랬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믿음이지만 이것이 나중에 보이는 실상, 실제로 상태로 어떤 모습으로 그게 나타난다는 거야. 그래서 항상 주님도 말씀하시기를, 또 사도 바울도 그랬잖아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믿음대로 될지어다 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믿음만큼 눈에 보이는 걸로 나타나는 거예요. 이것이 됐냐 안 됐나 남 따질 필요도 없어요. 내 믿음이 그거밖에 안 되니까. 그런데 이 믿음이 눈에 보이는 것으로 나타나는 것은요, 어떤 이벤트 형식으로 어떤 특정한 상황에 특정한 시간에 딱 나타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생활 속에서 하나씩 하나씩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믿음, 제대로 된 믿음은 어떤 생활 속에서 드러나는지 함께 살펴볼 건데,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 잘 한번 새겨 듣고 나는 그거 지금 그렇게 그런 생활을 하고 있을까? 라고 하는데 그게 해당이 된다면 여러분 믿음이 상당한 경지에 올라간 겁니다. 그래서 실망하지 마세요. 거기에 해당 안 된다고 해서 낭망할 필요 없어요. 믿음은 다 각자입니다. 믿음이 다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내가 믿음 키우면 돼요. 믿음 더 깊어지게, 믿음 강하게 세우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말씀은 제대로 된 믿음, 나타나는 생활은 말을 듣는 생활입니다. 여러분, 믿음은요, 이론이나 지식이 아니에요. 믿음은 생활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감독이 뭐라고 그랬냐면 야고보서 2장 22절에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서요, 26절 가서 어떻게 말씀하시냐면요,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2장이 마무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행함 없는 믿음이 죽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믿음이 생활 속에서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믿음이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죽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그냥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이 그냥 이론적인 거구나, 그냥 그런 거구나, 무슨 교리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믿음이 죽으면 껍데기가 예수 믿고 크리스찬이면 무슨 의미가 있냐고. 믿음은 하나도 없이 다 죽어버렸는데 천국 가야 되잖아요. 죽은 믿음 갖고 어떻게 가요? 그렇게 행함으로 보여주고 열매를 맺는 거예요. 여러분이 믿음의 씨앗을 뿌렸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예수를 믿었어요. 내 안에 예수가 있다고 믿었어요. 그죠? 그 씨가 자라서 이제 나무가 되고 줄기가 자라나와요. 그러면 그걸 잘 열매 맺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물도 주고 비료도 줘요. 퇴비도 주고. 그렇게 해야 열매가 나오잖아요. 행함이 있어야 행함의 비료를 뿌리고 또 물도 주는 거예요. 그래야 열매를 맺는 거예요. 이게 살아있는 믿음입니다. 살아있어야 믿음의 열매를 맺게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이제 본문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본문 12절 보면요, 그 중간쯤에 보면 선지자 학개의 말을 들었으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생활 70년을 끝내고 고국으로 돌아왔어요. 이제 돌아왔는데 자기 살기만 바빠가지고 너무 열심히, 자기 생활에만 너무 열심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선지자 학개를 불러다가, 야, 이제 내 성전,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해라, 이 말을 명령을 받습니다. 그래서 선지자 학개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더라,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신다.
그랬더니 의외로 보니까 말을 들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말을 들었다는 것은 그냥 귀로만 듣는 게 아니고요. 여기 우리 전에 있던 그 성경이 뭐라고 번역을 해놨냐면 청종하였으니 이렇게 기록해놨어요. 여기 이제 성경이 바뀌면서 말을 들었으니 바뀐 겁니다. 그러니까 청종이란 말은 청, 듣다라는 뜻이에요. 종, 따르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을 듣고 따르는 거예요. 그 얘기는 한마디로 하면 순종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려와요. 해라, 네 하고 그냥 네 하고 고개만 끄덕끄덕거리는 게 아니고 따르다, 행하는 거예요. 그게 순종이에요. 말만 듣는다고 아 그렇죠, 맞아요, 맞는 말씀입니다, 할렐루야입니다 라고 하는 것이 순종이 아니에요. 그 말씀 듣고 깨달았으면 그 다음에 행동으로 옮겨야지. 여기까지가 순종인 거예요. 그 얘기가 뭐냐면 하나님을 믿지 못하면 순종할 수가 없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곧 믿음은 순종입니다. 그러니까 믿음, 보이지 않는 내 믿음이 순종, 보이는 걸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하나님 이거 하지 말라고, 네, 원수로 사랑하라, 미워하지 말라 해서 네, 그거는 말씀을 들었어요. 그게 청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순종, 몸으로 이행해야 돼요. 따라야 돼요. 이게 종입니다. 청종이라는 거예요. 말을 듣고 믿음이 곧 순종의 결과로 드러난다 그겁니다. 여러분들이 믿음이 있다라고 하면 순종의 결과물, 열매가 맺게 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경외하는 생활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한다. 경외라는 말은 두려워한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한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요, 무서울 게 없어요. 세상 사람들은요, 무서워하는 게 참 많아요. 밤에 혼자 가는 것도 무서워하고요, 혼자 있는 것도 무서워하고, 저 사람 무서워하고 이 사람 무서워하고 일도 무서워하고 저 일도 무서워하고 무서워하는 거 되게 많아요. 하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요, 오직 하나님만 두려워하기 때문에 세상의 것들, 세상 사람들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는 사람은요, 세상이 감당을 못합니다. 그런 사람을 움직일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요, 자기 목숨도 하나님을 위해서 기꺼이 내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기 아들을 하나님이 드리라고 했을 때 번제로 드리려고 했던 아브라함, 물론 그 전에 믿음의 연단을 많이 받았지만 그것이 결국 순종이라고 하는 결과를 맺게 된 거죠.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자기 목숨까지도 내놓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이 갖게 된 거죠, 아브라함이.
여러분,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요, 그 다음에 마지막 부분입니다. 다 여호와를 경외하매. 자, 그리고 13절에 넘어가서 마지막에 또 뭐라고 하냐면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러분, 이걸 연결시키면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과 함께 해 주옵소서. 여러분, 말같이 그렇게 간단한 문제 얼마나 좋겠어요. 여러분, 거기 말에 책임져야 돼요. 그 믿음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과 함께 계신다는 얘기는 뭐냐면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다는 그런 고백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연무대 교회와 함께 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하나님을 경외하셔야 돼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돼요. 세상 사람들에게 휘둘리지 않고 오직 말씀에 따라 사는 여러분이 되어야 하나님을 경외하는 증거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동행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물질 없어도 돼요. 명예 없어도 돼요. 권력 없어도 돼요. 남보다 잘 못해도 능력 없어도 상관없어요. 하나님만 함께 하시면 여러분이 부족한 거는 하나님이 다 채워주시거든요. 필요할 때마다 물질 공급해 주시고요. 필요할 때 하나님이 능력을 주셔서 행할 수 있게 해 주시고, 필요할 때 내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의 권세 있는 말씀으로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우리 연무대교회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런 믿음의 생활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요, 봉사하는 생활입니다. 여러분, 믿음은요, 이 역사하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믿음이 있으신 분들은요, 봉사 안 할 수가 없어. 봉사하게끔 해요. 가만히 놔두지도 않아요, 이 믿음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요, 봉사하면 믿음이 있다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근데 봉사 안 하면 믿음은 그냥 제자리에 없어요. 여러분, 봉사한다고 해서 굉장히 큰 걸로 생각하지 마세요. 무슨 뭐 건축하는데 크게 뭐 벽돌 날르고 벽돌 쌓고 뭘 바르고 이러면 이런 큰 거, 물론 말씀은 틀린 말씀은 아니지만 작은 거 하나도, 주님이 그랬잖아요. 작은 아이에게 하나 하는 것이 나에게 하는 것이다. 이게 봉사예요. 여러분, 이웃들에게 목이 마를 때 물 한 그릇이라도 떠다 주세요. 여러분, 저는요, 식사할 때 가끔 물 떠다 주신 분이 계셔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거는 저한테 주는 게 아니고 주님한테 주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웃이 뭐가 필요한지를 알고 그거를 채워주세요. 이게 봉사예요, 봉사. 사랑의 열매가 봉사예요. 또 믿음의 열매도 봉사입니다. 관심이 하나도 없어요. 먹든지 말든지 가든지 말든지 나하고 뭔 상관이야? 여러분, 앞으로 우리 이제 처치전도 할 건데 계속 기도는 하고 있어요. 몇 명이 우리 교회에 올런지는 몰라요. 저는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것은 사람이 오는 게 문제가 아니라 사람이 와서 그 신도들이, 그 새신자가 어떻게 연무대 교인의 사랑을 받을까? 관심을 받을까? 이게 지금 기도 제목이에요, 저는. 한 사람이 오면 그 사람의 관심을 갖고 그 사람에게 물도 좀 떠다주고 또 교회 혼자 못 오게 생겼으면 내가 차라도 같이 가서 픽업이라도 해볼 수 있는, 그렇게 해서 관심을 갖고 그 새신자가 와서 정착할 수 있을 때까지 계속 사랑을 쏟아부어야 돼요. 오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처음에 와서 말씀드렸잖아요. 전도해서 세례 받을 때까지 전도하신 분이 책임져야 됩니다. 여러분, 봉사는요, 마찬가지로 그냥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내 믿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내 마음을 감동시켜야 봉사를 하는 겁니다. 가만히 있어. 믿음이 있어요. 믿음은 있는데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지 않는 거죠. 감동시키지 않는 거예요. 감동이 와야 하는 거예요. 우리 큰 공사할 때도 보면요, 우리 성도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감동을 주셔서 내가 이만큼 봉사하겠습니다. 헌금도 하시고 또 나와서 육신으로도 봉사하고 해요. 하나님 마음에 감동을 안 주면요, 그냥 수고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된다고요. 알게 모르게 조금 하나라도 하나님께 교회를 위해서, 교회 이웃들을 위해서 하는 게 곧 주님에게 하는 거라고요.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이제 본문을 보겠습니다. 본문의 14절 보면요, 거기 중간쯤에서 바로 밑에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셨대요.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을 여호와의 그 성전을 건축하라 라고 학개 선지자에게 명령을 내렸고 또 전했더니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님이 감동시켰어요. 그랬더니 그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마지막 부분에 그들이 하나님의 전 공사를 하였다. 봉사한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봉사를 했더니요, 2장에 우리 읽진 않았지만요, 9절에 뭐라고 그러냐면요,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아멘. 좀 크게 좀 하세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 봉사하면요, 복을 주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믿으시죠? 복 받기를 원하면 봉사하세요. 큰 거 아니라도 여러분 할 수 있는 거 많아요. 찾으면 있어요. 또 한 가지 더 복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19절에 보면요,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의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할렐루야. 하나님께 봉사했더니 평강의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먹을 양식의 복을 주신다 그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내 형편과 처지에 맞는 걸 한번 찾아보서 해보십시오. 물도 좀 떠다 드리고 지나가다가 성전에 쓰레기 있으면 쓰레기 주워서 좀 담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다 주님에게 해드리는 거고 주님이 꾸시고 가는 거예요. 주님은요, 철저하신 분이기 때문에 결코 빚지고 그런 거 안 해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은 곧 생활입니다. 이 생활 속에서 믿음의 열매를 맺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은 곧 생활입니다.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